맞춰주시고 반대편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죠. 이 보시면 뭐 시공 라인이 지금 미리 다 잡아놨기 때문에 그 모양 그대로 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평만 켜놓고 레벨을 보겠습니다. 예, 찍어볼게요. 여기가 지금 105 나옵니다. 105. 그리고 이 가장 가운데가 보시면 105 나와요. 그러면 이 끝에가 얼마 나오느냐? 끝에가 95가 나옵니다. 그럼 결국에는 여기가 제일 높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고. 그럼 방법은 여기 그대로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 달려있는 건데, 기준을 만약에 여기 105에 준다 그러면 얘를 까가지고 주저앉혀야겠죠. 105가 나오게. 그러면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결국에는 가장 높은 자리를 기준을 삼고 얘들 다 10mm를 띄워주면 되겠죠. 그러면 아마 95로 나올 겁니다. 일단 레벨은 대충 확인했으니까 콘크리트를 지금 그 칼블록을 받고 난 다음에 자리를 잡고 거기 밑에다가 고임목, 흔히들 뭐 쿠사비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쿠사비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뭐 고임목이 나오겠죠. 근데 저희들이 요즘 보면 잠시만요. 이 폴딩이 어떤 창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저기 수직 수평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특히 이제 그걸 맞추다 보면 예전에 같은 경우는 창호하시는 분들이 뭐 나무 조각이라든가 그런 걸 이용해서 받쳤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뭐 1mm, 2mm를 가지고 따지고 이렇게 수평을 맞추고 이제 수직을 세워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일일이 그걸 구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기성으로 나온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 12mm부터 1.8까지, 1.8, 3mm, 5mm, 8mm, 10mm, 12mm 정도 나온 게 있는데, 그건 저희들이 이제 그걸 구입을 해서 저희들이 이제 수평 맞출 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폴딩이 초정밀 그런 기술을 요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정밀해야 될 때는 맞춰야 될 때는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쿠사리를 이용하시는 게 아마 작업하시는데 속도도 있고 좀 편리하실 겁니다. 그럼 일단 먼저 요걸 놔놓고 구멍을 뚫고 칼블록을 먼저 일단 박아 보겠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지금 박았는데, 이를테면 일단 가고정이라고 봐야겠죠. 일단 고정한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95, 95, 94, 95입니다. 1mm 정도 차이 나는데 통상적으로 한 2mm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국내 여러 레벨기를 사용해서 이 제품 저 제품 많이 사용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이 레벨 라인 굵기가 2mm 정도 나와요. 근데 어느 상부나 하부 쪽에 맞춰서 기준을 잡으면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문이 이 바닥으로 하중이 걸리는 하부 지지로 시공할 겁니다. 하부 지지로 이제 시공할 경우에 모든 게 이 하부 레일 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상부하고 하부의 공차에서 한 2mm 정도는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레벨 자체도 라인이 굵기가 있기 때문에 꼭 정밀하게 맞출 수는 기술적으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한 1mm 정도 차이 나니까 이대로 그냥 시공하는 걸로 하고, 특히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경우는 레일이 이렇게 바닥에 붙어 있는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중간에 이제 쿠사리 고임목을 받쳐가지고 공중에 떠 있죠. 물론 여기 사이를 이 폼을 쌓아가지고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밟을 때마다 이게 밑으로 꿀렁꿀렁 거려요.
그렇게 되면 이 고정시켜 놓은 양쪽에 있는 이 칼블록으로 박아놓은 것 자체에도 힘이 쏠리게 되고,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 레일을 폴딩 도어는 여러 개 놓는 경우가 많으니까 통상적으로 이 레일이 좋지가 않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꿀리면 안 돼요. 꿀리면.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만약에 고임목을 여기 박고 칼블록을 여기 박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나중에 실제로 문이 이제 유리가 안 추게 되면 하중이 좀 내려갑니다. 통상적으로 한 2400에 16mm 유리 정도 들어갈 경우에는 한 장당 무게가 한 30kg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걔가 이제 지나갈 경우에는 여기는 고임목이 있고 여기는 고임목이 있는데 여기가 고임목이 없죠. 지나가면 이게 내려갑니다. 깔아앉으면. 깔아앉게 되면은 이 칼블록만 대가리가 위로 올라와 있겠죠. 그러면은 저희들이 흔히 얘기하는 그 폴딩 도어의 샤시에서는 호차라고 부르는데 저희들은 러너라고 부릅니다. 러너가 이 칼블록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저희들이 시공하면서 제일 하자 없는 경우는 없는 방법으로 이제 저희들이 선택한 건 칼블록 바로 옆에 고임목을 받치는 게, 그게 아무리 그 고임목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문이 하중이 가더라도 칼블록 대가리가 위로 올라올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시공하고 나면 다른 제품들을 이렇게 저희들이 가끔 AS를 해달라고 이렇게 문의를 하셔서 가보면 통상적으로 이 칼블록 대가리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문이 못 간다든가 탁탁 소리가 난다든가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뭐 러너가 부러진다든가 여러 가지 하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특히나 이거 하나 손보려고 뭐 지방에 간다든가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뭐 경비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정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시공할 때 특히나 그 점은 좀 주의하셔서 하부는 박아주시면 좋겠고요. 이 중간중간 또 저희들이 고유목을 넣어서 이 레일 자체가 꿀리지 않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뭐 매립이라 그러면 다르겠죠. 뭐 사춤에서 넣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보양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자체는 노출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처리를 하고, 나중에는 뭐 바닥을 코킹으로 마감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몰딩을 돌린다든가 방법이 있겠는데, 제가 봐서는 10mm면 코킹으로 마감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람마창을 시공을 하려고 이 위에 경량철골에다 줄을 걸어서 걸었습니다. 근데 일단 이 라인에 맞춰가지고 상부 쪽으로 먼저 이제 시공을 한 다음에 양쪽에다 칼블록을 두 방씩 매기려고 그래요. 칼블록이든 목공이니까 그냥 피스를 두 방씩 매겨서 그렇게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런 다음에 요 밑에다 이제 저기 상부 레일을 시공을 하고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가드를 세워주면 이제 시공은, 와꾸 시공은 끝나겠죠. 일단 그렇게 해서 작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상부 쪽에 먼저 고정시킬 건데, 이쪽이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천장하고 한 7, 8m 정도 차이가 있어요. 저기를 지금 구태여 전산부터 내려가지고 저희들이 잡아준다는 건 사실 그렇게 시공해도 되겠지만, 이 하부 지지라 상부 쪽에는 힘이 거의 잘 많이 가지는 않습니다. 상부는 그냥 하부 가는 길에 잡아주는 그 도움에 도와준다는 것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 텍스 좀 풀어가지고 고정시키면서 이 안쪽에 보강들 돼가지고 이렇게 맞대기 피스 박는 걸로 해서 그렇게 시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네요. 820. 한번 나오실래요? 129, 12 차이 나는데 이제 가운데 볼게요. 저걸 내려보면서 얘가 820으로 맞아졌어요. 높이가 지금 상부가 지금 맞는 상태거든요. 그럼 이 상태로 그냥 텍스 다시 원상 복귀하고 옆에 양쪽에 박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상부 수평은 다 맞습니다. 820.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부를 먼저 박지 않고 이쪽을 먼저 박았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박았어요. 레벨을 봤는데 레벨이 안 맞아. 그러면 막 이걸 또 풀어가지고 이걸 풀어가 다시 내려오고 여러 가지 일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순서를 잘 생각하셔서 일을 하실 때 어느 게 먼저 해야 되고 그 먼저 한 게 제대로 돼야만 그 다음 단계에서 저기 일이 제대로 가는 거지, 첫 번째 걸 건너뛰고 두 번째 걸 작업하다 보면 돌아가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항상 그 점을 염려하셔서 머릿속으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하신 다음에 시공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옆에 다리를 보고 수직을 본 다음에 이쪽에 옆으로 다 고정을 하겠습니다. 제가 왼손잡이라 남들 보기엔 좀 일이 어설퍼 보이는데 본인은 굉장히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기만 어설퍼 보여요. 보기만. 별로 왼손잡이들 보기에 어설퍼 보이고 이렇게 하긴 하더라고요. 치수는 2340이 나오네요. 가대를 세로바를 2340으로 커팅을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고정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여기 가운데 라인에다 이렇게 많이들 박으십니다. 박으시는데 그러면 이제 그냥 박게 되면 피스 머리가 이제 보게 되고, 그 안으로 이중으로 뚫어서 이제 박게 되면 여기 피스 캡을 또 넣어줘야 되니까 번거롭기도 하고 모양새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실제로는 가스켓하고 경첩 라인입니다. 이 라인에다가 피스를 박으면 나중에 저희들이 가스켓이라든가 해서 마감을 하게 되면 그 피스가 그게 이제 가려지게 돼서 밖으로 보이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저희들이 사용할 때는 이제 그 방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피스를 박거든요. 일단 피스 먼저 박겠습니다. 이제 여기 하나 피스 매기고요. 이 경첩이 지금 여기 걸리게 됩니다. 얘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경첩이 여기 걸리게 되는데 경첩 자리를 비껴서 박았는데요. 이제 이쪽 수직을 맞춰야겠죠. 보시면 이쪽 상부가 기준이면 하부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때려서 수직을 맞춰줘야 돼요. 이제 프레임 시공이 끝나게 되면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그 문을 미리 다 짜놨어요. 문을 걸면 되는 건데, 저 영상은 지금 여기까지 일단 촬영은 되지만, 만약에 이제 프레임, 그러니까 와꾸를 먼저 걸고 나중에 문을 제작할 거면 이 상태에서 이제 실측을 하게 되죠. 이걸 치수를 재서 여기에 맞는 문을 제작하게 됩니다. 폼을, 우레탄 폼을 쏠 건데요. 통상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른 업체에서 이를테면 이게 만약에 아파트라 그러면 이게 노출이겠죠. 지금 여기는 지금 데코타일이 붙어 있는데 저기 이제 마감이 들어오면은 뭐 다른 데서 마감이 들어오면 아마 이 사출이 들어가요. 저희들이 손을 안 대더라도. 그럴 경우에는 여기 그 저희들이 밑에 받쳐놓은 고임목 쿠사비 주변만 그분들이 사출을 할 때 쿠사비가 이탈이 안 되도록 그 주변만 저희들이 이제 폼을 쏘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바닥 마감이 다 끝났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체적으로 이런 경우 다 쏩니다.
그래서 나중에 폼이 눈 들어올 때 이제 폼이 이제 굳었으면 이제 커트를 하고, 마감 칠 때 여기다 이제 코킹을 하게 되겠죠. 이것으로 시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